안녕하세요. 오늘따라 시계가 잘 어울리는 세븐틴 원우입니다. <laughs> 상반기는 정말 바쁘게 흘렀는데요. 이틀 전까지 계속 해외에 있었어요. 유네스코 행사에도 갔다가 글래스톤베리 축제에도 갔다가 거의 매일 열심히 파이팅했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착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착에 어울리는 태그호이어 시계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 부분을 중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티엠아이요? 도착했을 때 좀 팅팅 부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붓기를 빼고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 곡은 어, 아무래도 이제 데뷔곡이다 보니까 어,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데뷔를 갓 해가지고 정말 정신없게 흘러가서 제가 막 무대에서 어떻게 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긴장하고 바쁘게 살아갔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곡이 저에게는 긴장으로 좀 남아있어요. 어, 일단 지금 다시 보니까 포부가 굉장하네요. 이걸 이룬 것 같아요. 이 가사를 썼을 때만 해도 저희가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었다 보니까 무작정 막 일 등 이런 거보다 정말 우리 얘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뭐 감동을 주고 싶다 이런 가사였는데 이룬 것 같아요. 예쁘다 울고 싶지 않아 독. 어, 세 곡 중에 고르라고 하면 독을 고를 것 같아요. 이게 임팩트가 굉장히 제일 컸던 파트여가지고 독이 생각납니다. 무대 준비 전까지는 어, 표정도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제스처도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에는 에이 모르겠다, 그냥 올라가서 즐기자라는 생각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가짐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좋은 경험들을 하고 왔는데 그 순간이 너무 행복했어가지고 그 경험을 토대로 어, 앞으로도 어떻게 살아야겠다 큰 다짐을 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도 그렇고 하고 난 다음에도 너무 뿌듯해가지고 어, 멤버들끼리도 진짜 아, 너무 고생했다, 너무 수고했다, 너무 잘했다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목소리가 돋보인 것 같다. 그리워하는 것까지가 정말 애절한 보컬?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세븐틴 앨범을 녹음할 때 세븐틴 멤버들이랑 이 조화를 위해서 부드럽고 맞춰서 이렇게 부르는 편인데 그 앨범에서는 그냥 약간 제가 노래방에서 부르듯이 불러가지고 그 곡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직캠은 잘 안 보는 편이고 약간 쑥스러, 쑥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직캠은 좀 안, 안 보는 편이고 그나마 무대 영상 같은 거는 가끔씩 이제 보긴 하는데 모든 곡을 너무 최선을 다해서 했어가지고 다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렵다. 어렵다. 일본 곡 중에 해피엔딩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그게 전체가 어려운 건 아니고 그 중간에 정말 빠르게 팔이 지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정말 어렵다고 많이 느꼈고 곡 자체를 이제 다 같이 만들다 보니까 세븐틴 힙합팀의 모든 곡이 정체성이라고 볼 수 있는, 그렇지만 어, 이 곡은 특히나 더 멤버들이 의견을 많이 냈고 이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는 뭐 이렇게 해볼까요? 저렇게 해볼까요? 이런 얘기하면서 했고 제 부분 보시면 좀 약간 정말 그 동네 건달처럼 이렇게 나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감독님이 원우 씨 그냥 정말 양아치처럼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제가 막, 막 팔도 돌리고 막 뭐 뒤에 막 쳐다봤다가 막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정말 가사를 중요시 여기고 개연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캐럿들이 들었을 때 한 번에 확 이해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가장 중점으로 두고 있어요. 아, 요즘에는 너무 힘들었던 시기도 있고 그 힘든 시기에서 벗어나고 좀 더 행복해지고 단합이 되고 마에스트로에선 세븐틴을 보여주자 약간 이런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세븐틴의 좀 여유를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어떤 멤버랑 듀엣을 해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정한이랑 하게 돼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워낙 둘이 성격이 좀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서로 장난도 많이 치고 제작 시작 과정부터 이제 되게 미팅을 많이 하면서 앨범에 완벽한 스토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스토리대로 어, 뮤직비디오나 앨범 진행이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앨범 전체가 정말 하나의 완벽한 작품? 책 같은 걸 보는 느낌으로 어, 개연성이 정말 훌륭하고 곡도 우지 범주가 완벽하게 써줘서 너무 좋고 제가 좋아하는 걸 그냥 딱 집약해 놓은 집약체 같아요. 어, 그냥 열심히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고 뿌듯하네요. 되게 뿌듯해요. 어, 저 자신에게는 새롭게 또 나아갈 길을 좀 잘 만들어 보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세븐틴 멤버들에게는 어, 지금까지 고생했고 앞으로 또 고생하자, 그리고 캐럿들한테는 정말 무한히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제가 지금 취미생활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 취미생활을 정말 제대로 즐겨서 제가 요즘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고 있는데 사진도 캐럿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리는 게 목표고, 세븐틴으로서는 또 당연히 음악과 여러 컨텐츠들을 보여드리는 게 목표고, 게임도 열심히 해서 게임보이를 캐럿들과 같이 또 재밌게 즐기는 이 세 가지가 다 목표인 것 같아요. 뭐, 뭐가 좋을까요? 물어본다. 어, 내 삶에 가장 힘이 됐던 세븐틴 노래는? 이 궁금하네요. 아레나 팔월호를 이렇게 어, 촬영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즐겁고 기쁘고요. 인터뷰도 그렇고 사진 촬영도 그렇고 너무너무 재밌게 어, 촬영을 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애가 타니까 너는 이 넓디 넓은
잔디밭에 제대로 된 홍일점, 내 눈에는 너뿐이야 누가 있습니까?
그렇게 스쳐간 계절의 감촉과 찰나의 향기를
아, 그렇게 스쳐간 계절의 감촉과 찰나의 향기를 내, 내 품 안에 내, 내 뭐였지?
땅으로도 계속 올라가.
정상까지 많은 시련은 보란듯이 I always win.
이 노래 끝까지 쳐 박수.
짝짝짝짝.